편안하게 코디가 가능하세요. 소재 굉장히 가볍고요. 기본으로 해서 깔끔 라인으로 해서 레이어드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죠. 라떼 컬러입니다. 라떼 컬러 깔끔이 라인. 자, 얘는 지금 색감이 하나입니다. 5566이고 지금 제가 착장을 하고 있는 아이는 55 사이즈예요. 그리고 네, 맞아요. 양가죽이 100%입니다. 양가죽 라인 베이지 컬러고 시즌도 가을, 겨울, 봄에 레이어드가 전체적으로 다 가능한 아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잘 코디가 가능해. 망고님 안녕하세요. 핑크님 안녕하세요. 복귀 방송이야, 복귀 방송. 자, 얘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게 지금 있고, 다들 잘 지내셨어요? 미소녀님 안녕하세요. 네네. 자, 본계정은 나중에 한번 켜볼게요. 우선은 여덟 번째 계정으로 켜고 있는 거라서 그래도 조용히 인사는 하는 거야. 네네. 다들 왜 안 키냐 그래서 오늘 켰어요. 자, 그리고 이번 아이는 되게 예쁘죠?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자, 얘는 78,000. 자, 요 아이도 예쁩니다. 5566. 자, 얘는 아까는 스탠다드한 조금 짧은 기장이라고 한다면, 자, 요 아이는 지금 사이즈가 5566 7788. 네. 자, 라벤더 핑크, 라벤더 핑크입니다. 아, 놀러 온다고요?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얘가 색감이 예쁘죠? 자, 아까 그 아이는 조금 짧은 기장의 숏한 기장감이라고 하신다면, 자, 이번 아이는, 자, 이렇게 라벤더 컬러가, 네네. 자, 요렇게 해서요. 제가 다음에 오시면은 맛있는 거 꼭 사드릴게요. 누나님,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항상 감사드려. 자, 요 아이고요. 지금 뒤에는 요렇게 정장이나 캐주얼 라인으로도 레이어드가 가능하십니다. 자, 이렇게 깔끔히. 아, 감사해요. 장미도 주고. 핑크 하트 사랑해요. <laughs> 네네. 나도 요거 요즘에 고객님들한테 이런 거 많이 해. 사랑해요. 이거 많이 해요. 자, 요 아이입니다. 지금 색상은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예쁘죠? 차분한 비비드한 컬러감하고는 조금 틀리고요. 차분한 감이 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색상은 라벤더 컬러. 이뻐요. 양가죽입니다. 그리고 소재는 굉장히 소프트하고 마일드한 느낌이고, 우리가 보통 레더 자켓을 코디를 했을 때 제일 힘든 부분들이, 자, 이게 소매통이거든요. 여기가 너무 스탠다드하면 사실 조금 노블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라벤더 컬러로 되어 있고, 자, 그리고 얘는 78,000이네요. 사이즈는 5566 7788 있네요. 5566 7788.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착장을